Hello, this is Sally. 안녕하세요, 셀리입니다. 자, 오늘은 문법을 한번 학습해 보겠는데 문법 중에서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을 보겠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중학교 2학년 1학기 첫 번째 1과에 들어와 있는 문법 중에 하나고요. 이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는 사실은 세 가지 용법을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먼저 to 부정사는 어떻게 생겼는지 보겠습니다. to에다가 동사 원형을 붙인 형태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해석은 크게 세 가지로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뭐 하기 또는 뭐뭐 하는 것. 마치 이런 것처럼 명사처럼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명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문장이 맨 처음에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목적어가 되거나 보어 자리에 얘네들이 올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어렵다. To study English 이까지가 to 부정사입니다. Is difficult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오늘 배울 형용사적 용법이고 해석 같은 경우는 뭐뭐 할, 뭐뭐 하는, 마치 형용사처럼 뭔가를 꾸밀 수도 있게끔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그걸 우리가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하는 거고 앞에 이렇게 명사가 나올 거예요. 명사가 나올 거고 뒤에 to 부정사가 위치하면서 이렇게 뒤에서 꾸미는 그런 형태. 예를 들어서 자, a chance 기회죠. homework 숙제죠. 그런데 to 부정사가 이렇게 뒤에서 꾸민 거예요. 그러면은 talk라는 거는 말하다인데 말할 기회. finish는 끝내다인데 끝낼 숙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해석할 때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에 이렇게 해서 마치 부사처럼 해석이 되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주로 주되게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다 나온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와서 여기는 본동사를 꾸며주기 위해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완전한 문장 끝에 to부정사가 위치하는 경우가 많고 아니면 문장에서 to 뭐뭐 삐리리 하면서 주어 동사 뭐 목적어 나온다든지 뭐 그런 형태가 많아요. 문장에서 한번 잘 뜯어보고 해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밑에 거 해석해보면 give 주어라 the other person 다른 사람에게 무엇을 말할 기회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거 자세히 보시면 give 주다라는 이렇게 동사가 나왔죠. 동사 원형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명령문입니다. 뭐뭐 해라 라는 명령문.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명사가 왔고요. 또 뒤에 또 명사가 왔어요. 이렇게 되면은 목적어로 봐야 되기 때문에 주어 동사 목적어 두 개가 있는 사형식 문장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목적어를 우리가 무엇 무엇에게 라고 해서 간접 목적어라고 하는 거고요. 뒤에가 진짜 뭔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가 을를로 해석을 할 수 있는 직접 목적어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두 번째 보면은 아까 해석 끝냈고요. 실제 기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B와 쓰임이 다른 거. 쓰임 이런 얘기라는 거는 뭐 용법이 다른 거 이런 거는 명사적 용법인지 형용사적 용법인지 부사적 용법인지 그런 문법을 물어보는 거죠. 그죠? 자, B를 봅시다. Give the other person a chance to talk. 그래서 이렇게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자, 형용사적 용법과 다른 거 한번 찾아볼게요. 자, 5번부터 볼까요? She went to the bookstore. 서점에 갔었다. 한 다음에 문장이 끝났어요. To buy comic books. 만화책을 사기 위해서. 그죠? 그럼 이거 같은 경우 꾸미는 거는 이렇게 went를 꾸미는 거예요. 간 이유가 뭐뭐 하기 위해서. 즉 이거는 부사적 용법인 거죠. 이렇게 답이 됩니다. 결론은 형용사적 용법을 주되게 다루지만 세 가지 용법을 다 알고 있어야 되고 해석도 할 수 있어야 만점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용법이 다른 거 물어보네요. 용법은 아까 쌤 말했듯이 명사적인지 형용사적인지 부사적인지 물어보는 겁니다. 해석을 해야 됩니다. I need water. 물이 필요해. 무슨 물? 마실 물. 형용사죠. I need something to wear. 입을 어떤 것이 필요하다. 형용사네요. She has a house to live in. 살 집이네요. 형용사네요. My sister wants to be a teacher. 자, 이거 보게 되면 나의 여동생이 주인공이에요. 주어, 원하다가 동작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원하는지 을를이 와야 되죠. 을를이. 응? 을를에 해당되는 거는 바로 목적어란 말이죠. 목적어는 명사가 될 수 있어요. 명사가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되는 것을 원한다 했기 때문에 이거는 명사적 용법을 보셔야 되고 답은 4번. 오케이. 그 다음 다음 중 어색한 거 이랬어요. 즉 어법상 어색한 거 문법 물어보는 거예요. 그죠? 자, 5번부터 봅시다. I look for, 나는 찾는다. 무엇을? 집을. To live in, 살 집이요. 우리 가족과 함께. 이거는 틀리지 않았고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4번. The man has many friends to play with. 그 남자는 많은 친구를 가지고 있어요. 이거 명사죠. To play, 놀 친구예요. 형용사 맞아요. 오케이. She forgets to bring a pen with write on. 자, 여기 잘 보시면은, 그러니까 전치사를 동반해야 되는 그 to부정사 형용사 용법을 한 번 더 언급하겠지만, 그녀는 까먹었어요. 그죠? 무엇을? 펜을 가져오는 것을 깜빡했다라는 거죠. 근데 쓸 펜? 자, 우리나라 말에서는 이게 맞을 수 있겠지만 자세히 뜯어보면은 펜을 쓸 때는 우리가 펜을 손에 쥐고 펜과 함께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on이 될 수가 없고요. 이거는 바로 with가 와야 돼요. 전치사가. 요거까지 세밀하게 봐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만약에 write on을 한다는 거는 위에 대고 쓰는 거니까 이때는 a paper이 되면 좋겠어요. 그죠? 이거에 대한 내용이 어떤 건지 보겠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명사가 앞에 나오고요. to부정사가 나오면서 후치 수식하는 관계에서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했는데 요때 요 뒤에 반드시 전치사가 좀 들어와 줘야 하는 특별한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a chair to sit 하게 되면 의자죠. 의자는 우리가 위에 앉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뭐 필요하다? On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자, 이거 어떻게 정확히 확인하나요? 그런 경우는 이 앞에 있는 명사를 뒤로 보내보세요. 그러면은 sit on이 없다 볼게요. sit a chair 되겠죠. 의자를 앉다. 의자를 앉다. 말이 안 되죠. 의자 위에 앉는 거야. 그래서 sit on a chair 이런 식으로 해서 얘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방금 했던 거네. A pen. 펜은 쥐고 같이 가지고 쓰는 거기 때문에 with가 필요한 거예요. 알겠죠? 자, a house, 집이죠. 살 집이에요. 그런데 봐봐. 요거를 뒤로 보내볼게요. 만약 in이 없다 칩시다. 그러면은 살다 하고 a house가 된다. Live a house, 집을 사다. 집 안에 사는 거니까 여기에 in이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장에서는 반드시 전치사가 뒤에 동반해주는 것이 맞다. 근데 이런 게 몇 개 안 됩니다. 알겠죠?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요것만 유념해주면 문제를 고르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이렇게 명사가 오고 to부정사가 와서 뒤에서 후치 수식하는 관계라고 했는데 중간에 삐리리 warm이라는 형용사가 들어와 있죠. 왜 이럴까? 이것은 얘 때문에 그래요. 앞에 있는 명사 때문에. 특정한 뭐뭐 thing, everyone, everybody 이런 것들이 오게 되면 그 뒤에 형용사가 오고요. 중간에 낑기는 거죠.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와서 얘가 이렇게 꾸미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warm something이 아니라 something warm이 맞는 거죠. 이해되죠? 오케이. 그것만 봐주면 돼요. 어순입니다. 어법 쓰임이 다른 것은, 어법 이런 거는 전 문법이죠. 볼게요. She wants, 그녀는 원한다. 어떤 것을, 마실 어떤 것. 형용사적 용법. No one wants to catch a bad cold. 어떠한 사람도 원하지 않는다. 무엇을? 감기, 독감에 걸리는 것을 해서 이것도 명사, 목적어 자리에 명사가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명사적 용법이다. 답은 2번. 자, 5번 보자. 영어로 바르게 옮긴 것은 이제 작문하는 거 나오네요. 자, 너에게 물어볼 질문이 좀 있다. 5번부터 봅시다. I have some questions to ask you. 맞네요. 그죠? 너에게 물어볼 질문. 자, would you like something? Drink? 자, 이렇게 되면은 봐봐. Like 좋아하다라는 동사하고 drink 마시다라는 동사가 이렇게 두 개씩 나올 수가 있을까, 문장에서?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to가 들어가줘야 되고 to drink 마실 어떤 것 이렇게 돼야 돼요. 형태가 4번이 맞습니다. 자, 6번 어법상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골라라. 이런 문제가 좀 어렵죠. 이렇게 보기가 여러 개니까. 그죠?
자, 볼게요. To see is to believe. 자, 이거는 속담이에요. 외국 속담이고 우리나라 말로는 보는 것이 믿는 것, 즉 백문이 불여일견 이런 식이에요. 왜냐면 이거 같은 경우는 얘가 동사잖아. 그럼 앞에 주어란 말이지. 주어가 될 수 있는 거는 명사류들이 다 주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보는 것, 명사용법으로. 보는 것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어네요. 그죠? 믿는 것이다. 이것도 이렇게 써야 돼요. 보어처럼. 크게 보면은 주어, 동사, 보어 이렇게 한 개예요. 이건 잘 돼 있어요. 이건 괜찮아. 그래서 A가 없는 거를 다 체크합시다. 그러면 A, E, A, E 이거는 맞겠네. 그지? 그럼 F가 맞는지 안 맞는지만 봅시다. His dream, 그의 꿈은 is, 이다. 무엇이다? 이거 보어 자리겠죠. 보어는 형용사 또는 명사가 보어로 쓸 수 있습니다. To be a baseball player, 야구 선수가 되는 것이다. 해서 그거는 명사용법으로 잘 썼어요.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 번 더 내용 모르겠는 거 잘 보시고 끝낼게요. 질문사항은 따로 물어보세요. Thank you for listening.